복학생 최선배의 나홀로 조별과제. 복학생 최선배. 오늘도 졸업과 취업을 위해 등교하는 시간도 아껴가며 열심히 학교 생활을 하고 있다. 그러던 어느 날 저학년 필수 전공을 재수강하던 최선배는 조별과제 조장이 되었다. 최선배는 당황스러웠다. 첫 모임 약속일, 최선배는 코코아톡으로 모임을 알렸으나 아무도 나타나지 않았다. 몇 번째 이루어지지 않는 조모임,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조원들의 메시지 덕분에 최선배는 몹시 화가 났다. 최선배는 더 이상 코코아톡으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하여 일일이 전화를 하기로 결심한다. 상황을 지켜보던 전과목 에이 플러스 장학생 김양은 최선배에게 구원의 손길을 내밀었다. 스마트한 김양이 알려주는 T그룹 온의 기능 활용. T그룹 ON으로 다 통한다.